시험 끝나고 이제 와서 한번 먹을 거 해요. 기가 딸리네. 엄마가 다 만들어주신 파김치. 총각김치 정말 먹고 싶었는데 요즘 담을 시간이 없었거든요. 콩나물 무침까지 좀 전에 무쳐서 바로 주셨습니다. 이게 제일 좋아하는 하이라이트. 이게 뭐냐면 도토리 묵입니다. 도토리 100%. 이거 엄마가 직접 산에 가서 따갖고 말린 다음에 또 그걸 빻아서 또 묵을 쑤신 거예요. 이거는 돈으로 사 먹을 수 없는 아주 귀한 맛. 그리고 삼겹살인데 기운이 딸려서 한번 삼겹살 구워봤어요. 제가 좋아하는 고추장아찌와 마늘장아찌. 완벽하죠? 더 완벽하려면 짜잔. 원래 이게 뿌연 거는 제가 안 먹어요. 오늘은 사다 놓은 게 없는 관계로 오늘 시험 본 거 대박을 기원하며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안 마시려고 했는데 엄마가 너무 좋은 안주를 갖고 왔어요. 이거 도토리묵. 이거는 어디서 못 사 먹는 거예요. 장난 아니에요, 이거는. 이것 때문에 막걸리를 사왔습니다. 해방감. 시험은 끝나야 제맛인 것 같아요. 콩나물 진짜 너무 저는 파김치. 이게 최고죠. 이거 있으면 밥 두 공기. 그런 거 같죠? 먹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. 마늘 넣어야 돼, 마늘. 생마늘 꼭 넣어야 돼요. 와. 야, 콩나물까지 무쳐올 줄 몰랐네. 콩나물까지 무쳐주셔갖고. 파김치만 있어도 thank you인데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엄마 thank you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 100명 이하에 지금 아직 100도 안 됐지만 그 이하에서 저를 바라봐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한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박마담 잊지 마시고요. 주변에도 박마담 검색 한번 해보시라 해서 그분들 성향에 또 맞을 수 있잖아요, 제가. 그러면 그분들 구독 눌러줄 수 있으니까 야, 박마담 걔 있는데 어때? 봐봐, 유튜버. 좋죠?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뻔한 인생 뻔뻔하게 박마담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삼겹살에는 파예요, 무조건. 파랑 콩나물, 마늘.